이거 누가 작업했어요? 네?
평화로운 그래픽팀 사무실에 메신저 소리가 울린다. 온라인 광고 배너에 대한 디자인 업무 요청이 들어온 상황. 이 많은 팀원 중에서 과연 누가 작업을 하게 될까?
구성안 관심 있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?
저 해보고 싶습니다.
어, 저도 작업 가능합니다.
두 사람이 나섰다.
초아에서는 작업 희망자들이 각자 구성안을 제출하고 그 구성안이 채택된 사람이 피엠을 맡아서 해당 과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각자 시안을 하나씩 작업하기로 하고 전달 일정을 공유한다. 전달 일정은 다음날 오전 열한 시. 광고주가 전달 준 파일도 꼼꼼히 확인하면 지금부터는 디자이너의 시간이다.
pm 제도라는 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한 사람이 여러 구성안을 내는 것보다 다양한 사람이 작업해서 구성안을 여러 개 내는 게 훨씬 더 다양하고 퀄리티 있는 작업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오, 두 건이나 작업하셨어요?
그냥 시간이 되길래 작업했어요.
아, 손이 너무 빠르세요.
구성안을 보낸 다음날 오후.
이거 누가 작업했어요? 어제 구성안 중 이안이요.
아, 제가 했습니다.
그거 채택됐대요?
제출한 구성안 중 하나가 선택되었다.
디자인에 정답은 없다지만 이제 광고주분께서 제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굉장히 뿌듯하죠.
광고주의 빠른 피드백으로 점점 디테일해지는 디자인. 디자인 확정까지 일사천리다. 이제 광고주가 필요한 배너 크기대로 편집만 하면 이번 과업도 성공적인 완료인 줄 알았는데 어쩐지 난감한 표정의 pm.
아, 이게 매체 검수 시간 빠듯해가지고 좀 당일 안에 안 되냐고 하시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사이즈도 많고 매체별 조건도 많아가지고 아, 이거 혼자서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세 시간 내로 수십 개의 파일을 전달해야 한다.
아, 저 혹시 지금 시간 되는 분들 있으세요?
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팀원과의 협업.
A님 작업 파일 취합해서 보내드렸습니다.
네.
저도 오 분 내로 보내드릴게요.
그렇게 최종 파일을 공유하면 피엠으로서 맡은 과업 하나가 끝이 난다.
어, 이 과업이 구성안에서 최종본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진행된 과업인데 일단 광고주 측에서도 빠르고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주셨고 팀원분들께서도 도와주셔서 무사히 납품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선생님, 잠깐만 와주세요.
아, 네, 갈게요.
물론 초아의 과업은 계속된다. 쭉!